중반에 스파트를 올리는 선수로 놓습니다.
네.
에, 초반에 김재다 선수가 아, 사백 미터로 이어서 손주일 선수가 이 주자에서 어, 스파트를 올리는 그런 작전입니다. 이런 작전이 지난 그 히로시마 아시안게임에서 이 사용한 작전입니다.
네.
아, 오늘 일본도 역시 우리와 맞춰가지고 그 칸 선수라든가 아, 다바타 선수 아주 제일 잘 뛰는 선수들을 중반에 놓군요.
그렇습니다.
예, 역시 일본이 우리 그 지난 히로시마 때 한번 당했기 때문에 오늘은 그러한 일을 당하지 않기 위해서 예, 선수 배역을 바꿨습니다.
자, 우리로서는 이제 금메달을 바라보는 그런 종목인데요. 사실 그 도전자들의 그 기세가 만만치가 않습니다.
그렇죠.
태국.
원래 이 특징은 그 제일 빠른 선수를 그 사 주자와 이 주자로 쓰는데 오늘은 어, 전원 다 이것을 작전을 좀 바꿨습니다. 일 번도 그렇고 이 주자, 삼 주자가 아, 제일 잘 뛰는 스파트를 올리는 선수로 바꿨습니다.
네. 김재다, 손주일, 김호, 김용환 네 명의 선수입니다. 한국. 그만큼 이 바톤 터치가 중요하다는 것을 어제 경기를 통해서 우리가 알았거든요.
그리고 특히 이 번 주자가 스피드가 있는 선수가 왜 필요하냐면 오늘 같은 경우에는 에, 바턴을 받고 오픈 코스로 들어오기 때문에 거기서 빨리 자리 다툼을 해야 됩니다.
네.
그러나 스피드가 없는 선수는 여기서 떨어지게 되면 벌써 자리를 뺏기기 때문에 그만큼 불리하죠.
네. 자, 긴장되는 순간입니다. 자, 일본에는 오사카다, 다바타, 칸, 가로에 선수 네 명의 선수입니다. 자, 일본이 예선 기록은 삼 분 공사 초 이오로서 가장 좋은 기록을 세운 바 있었습니다. 일본, 우리 한국은 삼 분 공칠 초 육칠이었습니다.
일본, 일본이 아시아 기록과 아시아 대회 기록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칠 레인은 카타르 압둘.
ลำดับ ต่อไปนี้ จะ เป็นการแข่งขันวิ่งผลัด สี่ คูณสี่ ร้อย เมตรชาย รอบชิง ชนะ เลิศ
자, 긴장된 순간입니다. 첫 번째 주자는 separating 코스입니다. 자기 레인을 따라서 경기를 펼쳐야 되는 첫 주자.
And now, ladies and gentlemen, we're just about ready to witness the final event of the athletic competition, and that's the four by four hundred meters relay final.
일단은 폭발력 있는 스타트가 중요하겠고요. 두 번째는 바톤 터치도 중요하면서도 임무기들을 잘해야 되겠어요.
오늘 같은 경우에는 두 번째 주자와 세 번째 주자 사이에서 어느 정도 결정이 날 것 같습니다.
ทีมที่เข้า แข่งขัน ช่องวิ่งที่หนึ่ง ทีม มาเลเซีย
네.
In lane one, the quartet from Malaysia.
ช่องวิ่งที่สองทีมคูเวต
일본의 오스카 둔 선수입니다.
In lane two is the team from Kuwait.
이 선수도 금년 나이 스물여섯 살로 사백 미터 기록이 사십육 초 삼사를 갖고 있습니다.
ช่องวิ่ง ที่สาม ทีม ญี่ปุ่น
In lane three, the team from Japan.
지금 그 방송 멘트하고 화면 잡는 것은 좀 다릅니다만은,
ช่องวิ่งที่ สี่ ทีม อินเดีย
In lane four is the quartet from India.
자, 일 번 선수 오사카다 선수, 자, 인도의 다비드 선수입니다.
ช่องวิ่งที่ ห้า ทีม ประเทศไทย
사 레인.
In lane five, the home crowd favorite, ladies and gentlemen, the team from Thailand.
자, 오 레인은 태국의 위라트 선수.
ช่องวิ่งที่หกทีม เกาหลี
위라트.
In lane six, the quartet from Korea.
한국 김재다 선수입니다.
ช่องวิ่งที่ เจ็ด ทีมกาตาร์
육 레인.
In lane seven, the team from Qatar.
และ ช่องวิ่งที่แปด ทีม จีนไทเป
칠 레인 카타르의 압둘.
And in the outermost lane, lane eight, ladies and gentlemen, the quartet from Chinese Taipei.
팔 레인 대만의 첸 티엔웬.
The Asian Games record is three minutes two point three three seconds, established by the Japanese team at the Seoul Asian Games in nineteen eighty-six.
예선 기록은 삼 분 공팔 초 공팔. 자, 태국, 태국의 위레트 선수의 모습입니다.
과연 오늘 일본이 아시아 대회 기록인 삼 분 공이 초 삼삼을 어, 돌파할지 선수들이 상당히 긴장된 순간입니다.
네, 삼 분 공이 초 삼삼 아시안게임의 기록을 세울 것인가. 자, 첫 주자 오사카다. 자, 출발합니다. 스타트가 좋았습니다. 자, 한국은 육 레인 바깥쪽 레인입니다. 그리고 안쪽에 일 번 사 레인.
ปล่อยตัวไปแล้วนะคะ ไม้ที่ หนึ่ง วิ่งผลัด สี่คูณ สี่ร้อย เมตรชาย ค่ะ
자, 발걸음 빨라지고 있습니다.
지금 한국 선수 김재다 선수 잘 나가고 있습니다.
ไม้แรกนะ คะของ อินโด ของ มาเลเซียก็ คือเด วาราโจ
네, 그래요. 자, 일 번 한국, 삼 레인이 일 번, 그리고 한국은 육 레인입니다.
ของคูเวต ราชิต จากญี่ปุ่นคือจุง โอซากาดะ จากอินเดียคือ เดวิดจาก
육 레인 지금 삼 코너 빠지고 있습니다. 한국.
역시 일 주자에서는 기록들이 비슷한 선수이기 때문에
ไทยนะคะ วิระสารอดค่ะ จาก เกาหลี คิม
그래요?
별로 차이가 나진 않습니다.
เซดากา ตา อับดุล มา
지금 일 번 선수가 약간 앞으로 나오고 있군요.
아, 지금 사 레인, 오 레인 만만치 않게 튀어나오고 있습니다.
ซุดและ จากจีน ไทเป คือที เชนค่ะ
지금 사 레인, 그 대신 그 앞에 팔 레인 대만도 좋습니다. 자, 이 첫 번째 주자, 이제 두 번째 주자로 바톤 타치하기 직전입니다. 첫 앵커. 자, 임무교대합니다. 자, 먼저 인도가 받습니다. 인도. 그 뒤쪽에 일 번. 자, 삼 레인 일 번.
The first changeover, ladies and gentlemen, India in the slight lead, followed by the Japanese team.
일본의 그 다바타 선수 사십오 초 육구의 기록을 갖고 있는 선수입니다.
네.
Kuwait in third place at the moment.
사 레인은 인도. 인도가 스타트가 빨랐어요. 자, 인도 안쪽으로 들어오지 않습니까? 인도 일 번. 한국 따라붙습니다.
Korea in fourth, Korea overtaking
손주일. 자, 손주일 좋습니다. 손주일
손질 삼 위로
the
삼 위권
나오고 있군요.
Kuwaiti.
좋습니다.
In fifth position is Qatar.
자, 선두권. 자, 인도 일 번 한국. 인도의 세니, 그리고 일 번의 다바타, 한국의 손조일.
지금 일본과 한국은 제일 그 강한 선수를 삼 번 주자에 배정하고 있습니다.
Purakosh of India, second leg in the lead, followed by the Japanese, Kenji Tabata.
지금 사 코너 빠지고 있습니다. 직선주로 이제 세 번째 주자로 바뀝니다. 자, 인도 그리고 일 번 한국. 한국 세 번째 주자는 김호. 김호 선수입니다. 자, 바톤 받았습니다. 김호. 자, 어제와는 다르게 바톤 받 좋습니다. 자, 일 코너에서 이제 이 코너 쪽으로 곡선주로.
ส่งให้ไม้ที่สามแล้ว นะคะ
Paramjit Singh of India in the lead, ladies and
자, 일, 이 그리고 삼 위 쪽 사이가 떨어졌습니다. 김호.
그러나 지금 일, 이, 이하고 삼 위 우리 한국 선수는 차이가 너무
gentlemen, followed by the Japanese Kan, M.
그래요.
나는군요. 삼 번 주자에서 일본의 칸 선수가 상당히 앞으로 나가고 있습니다.
Korea in fourth place.
일 번의 칸, 그리고 인도의 싱, 싱이 선두, 그리고 일 번의 칸, 그 뒤쪽에 한국의 김호.
Watch the Qatari now coming in into fourth position.
인도의 그 싱 선수는 사백 미터에서 사십오 초 칠공으로 삼 위를 한 선수입니다.
Paramjit Singh of India, the third, third leg for India, still holding the
네. 자, 사 코너에서 직선주로 쪽으로 빠집니다.
역시
자, 세 번째 주자.
lead from the Japanese and Khan.
그 삼 번 주자에서 역부족으로 한국이 많이 처져 있군요.
자, 인도 그리고 일 번 따라 붙습니다. 일 번. 자, 일 번 주자 네 번째 앵카 쪽으로 넘깁니다. 자, 일 번 인도. 자, 인도가 먼저 받았습니다. 인도 일 번 한국.
The final changeover, and it's a neck and
삼 위를 받고 있군요.
네, 한국의 김용환 선수입니다.
neck battle, ladies and gentlemen, between India and Japan.
김용환.
There They go!
자, 이제 막판 승부는 일본과 인도 따라붙고 있습니다. 이
지금 이,
Korea
코너 쪽.
지금 일본의 카르베 선수와
in third place, Kuwait in fourth
네.
인도의 산카르 선수가 지금 맞붙었군요.
position, Thailand in fifth place at the moment, Qatar in sixth.
그렇죠. 자, 일본의 가르베 선수. 자, 어깨를 견뎌서 제꼈습니다. 네.
S. Karube for Japan now, taking the lead from the Indian anchor leg, Jata Shankar.
백스트레치. 자, 삼 코너 쪽으로 일본 선두, 인도 이 위, 한국 삼 위입니다. 아, 스트라이크 폭이 좋습니다.
그렇죠. 일본의 카르베 선수 그 기록이 사십오 초 삼팔이고, 아, 인도의 산카르 선수는 사십육 초 팔공입니다.
일본 쭉쭉 붙습니다.
역시
자, 종전 기록은 삼 분 공이 초 삼삼. 자, 일본 직선으로입니다. 일본 그 뒤쪽에 산카르 인도. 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결승 스퍼트 일본 가르베. 자, 아시안게임 기록은 삼 분 공이 초 삼삼. 자, 기록을 깹니다.
And it's gold for Japan.
삼 분 공일 초 칠일 아시안게임의 신기록 일본 가르베 산카르, 그 뒤쪽에 한국입니다.
Karube, the anchor leg, followed by India.
아, 일본의 그 막판 스퍼트 대단하군요.
그렇죠. 저 일본 선수들이 세계 선수권대에서 천육백 미터 결승에 올라간 그런 기록을 갖고 있습니다.
종전 기록 삼 분 공이 초 삼삼을 삼 분 공일 초 칠공, 아시안게임 새로운 기록을 바꿔놓는 일본입니다.
And it's a new Asian Games record time, ladies and gentlemen, of three minutes, one point seven zero seconds.
자, 우리는 사실 그 일, 이 위권과는 좀 차이가 있었어요.
그렇죠.
네.
지금 저 일본 선수들이 백 미터, 이백 미터, 사백 미터 계주, 천육백 미터 리레이 모두 아시아 신기록을, 아시아대회 신기록을 세웠습니다.
지금 사 코너에서 직선으로 홈 스트레치 끝까지 스트라이크 폭 줄이지 않고 쭉쭉 뻗는 일본의 가루베.
역시 일본 선수가 유연성도 좋고 또한 무릎 드라이브에서 올리는 동작이 참 좋습니다.
자, 인도의 산카르 선수는 몸을 뒤로 제쳐봅니다.
그렇죠. 벌써 체력이 딸리고 스피드가 부족하기 때문에 저런 현상이 나옵니다.
자세가 비교가 되죠. 앞으로 숙인 자세와 그리고 뒤로 제끼는 자세.
육상에서는 앞으로 숙이는 전경 자세가 대단히 중요합니다.
และขณะ นี้นะคะ ผลก็ ปรากฏ บนแผ่น scoreboard แล้วนะ คะวิ่ง ผลัดสี่คูณ สี่ร้อย เมตร ชาย รอบชิงชนะ เลิศ ค่ะ ชนะที่หนึ่งนะคะ ได้แก่ ทีม จากญี่ปุ่น ค่ะ สถิติ สาม นาที ศูนย์หนึ่งจุดเจ็ด ศูนย์ วินาทีดี กว่า สถิติ จาก เอเชียน เกม
네, 가루베 그리고 산카르 한국 막판 스퍼트. 네, 한국 먼저 들어옵니다. 한국의 김영환 선수 값진 동메달 하나를 또 추가합니다. 네. 자, 이제 공식 기록이 나오겠습니다만은 아주 그 삼, 사 위 싸움은 치열했습니다. 삼, 사 위.
ชนะที่สองนะคะได้แก่ ทีม อินเดีย สถิติ สามนาที ศูนย์สองจุด หกสอง วินาที และชนะที่สาม ได้แก่ ทีม เกาหลี สถิติ สามนาที ศูนย์ห้า จุดเจ็ด สอง วินาทีค่ะ
일본의 가르베 선수의 역전하는 모습입니다. 가르베. 일본의 그 육상은 뭐 힘 있다는 것은 정평 있는 그런 얘기고요. 저 이토 선수의 그 역주도 이번 대회에서 특이하다고 볼 수가 있겠어요.
ค่ะและขณะ นี้ก็ มี สถิติขึ้น มาทุกทีมที่ เข้าแข่งขันใน รายการนี้แล้วนะ คะ
그렇죠. 이번 대회에서는 일본이 단거리가 동무대를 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겠습니다.
네.
백 미터, 이백 미터, 사백 미터 릴레이, 천육백 미터 릴레이 모두 아시아대회 신기록을 수립하면서 우승을 했습니다.
ส่วน ประเทศไทย นะ คะทำได้ สาม นาทีศูนย์เจ็ดจุด สามสี่ วินาทีค่ะ
자, 다시 한번 보세요. 지금 이제 막판 삼, 사 위 싸움이 아주 치열했었는데 간발의 차이로 들어옵니다. 지금 타이머는 계속 흐르고 있습니다만은 자, 결승선.
ได้เลยค่ะได้เลยค่ะ
자, 한국. 아, 거의 그 동타임 쪽으로.
피니, 예, 피니시 동작에서 김용환 선수가 먼저 했습니다.
네. 자, 기록이 나옵니다.
ลำดับต่อไป นี้ จะเป็นพิธี มอบเหรียญ รางวัลให้แก่ นักกีฬา ผู้ชนะ จากการ แข่งขัน พุ่งแหล ชาย
정확한 기록. 자, 일본, 인도, 한국. 한국이 동메달을 추가합니다. 삼 분 공오 초 칠이 한국 동메달입니다. 쿠웨이트가 따라붙었습니다만은 영 점 영삼 초 차이로 삼, 사 위 싸움이 되고 말았습니다. 지금까지 육상 주경기장에서 경기 보내드렸습니다. 여기는 타마사토 주경기장입니다.